버스에서 십 대 여학생을 몰래 촬영한 혐의를 받는 강달수 부산시의원이 결국 사퇴했습니다. 시의회가 곧바로 사표를 수리하면서 이 사건을 심판하고 징계를 내릴 윤리위원회는 사실상 의미가 없게 됐는데, 사건 발생 여섯 달이 지난 시점에 나온 시의회의 늑장 사과문 하나로 성비위 재발 방지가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버스에서 여학생을 몰래 촬영한 혐의를 받는 강달수 부산시의원. 오늘 아침 시의회를 찾아 조용히 사직서를 내고 떠났습니다. 사표가 곧바로 수리되면서 진상을 밝히고 징계 수위를 정할 시의회 윤리위원회 개최도 처벌 논의도 모두 무색해지게 됐습니다. 시의회 사과문도 뒤늦게 나왔습니다. 시민 신뢰를 저버리고 지방의회에 대한 불신을 자초한 이번 사건에 대해 참담하다며 재발 방지와 신뢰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이런 일이 없도록 어, 우리 의원뿐만 아니고 우리 의회 사무처 전반적으로 해가지고 끊임없이 재발이 하지 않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육 개월간 사건을 숨기고 버젓이 의정활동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선 시의회 역시 충격을 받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선출직 공무원의 경우 비리 행위로 구속되거나 확정 판결이 날 때까지 기관 통보가 되지 않는 맹점에 대해선 개선 방안을 고민해보겠다고만 밝혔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내놓은 대책은 성인지 교육뿐. 시의회가 여론의 뭇매를 맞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사과일 뿐이라는 비판이 제기됩니다.
그거는 대책이 될 수가 없어요. 사퇴한다 하더라도 그 전에 징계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했을 때 그런 것을 하지 않고 교육만 한다는 건 신경 안 쓰고 눈 감아버리겠다는 거죠. 되게 안일한 대처다.
확실한 제도적인 보완이 없다면 시의회의 성비위 문제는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아입니다.